에덴 동산에서부터 하나님은 만나 주셨어요. 오히려 계속 하나님과 같이 사는 게 아담입니다. 그리고 볼 때 예배는 에덴 동산에서부터 있게 됐다는 것입니다. 예배는 사람에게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예배는 하나님에게 드리는 것입니다. 사람이나 우상에게 드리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면에서 모든 많은 종교가 이 땅에 있지만 오직 기독교만이 예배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셔서 피조물들이 셀 수 없이도 많이 있지만 사람은 왜 창조하냐? 예배를 받기 위해서 창조한다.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을 위하여 창조하셨는데 찬송을 이렇게 받게 함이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이 많은 피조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 전문가들 보면 요즘 새우, 새우들 다 좋아하죠. 새우젓, 그것도 새우예요. 근데 이 새우 종류만이도 한 이천 종이 넘는다 그래. 아, 근데 제일로 큰 공룡보다도 크다고 하는 그 고래, 대왕고래라고, 길이가 삼십 미터 정도나 되고 대왕고래, 몸무게가 이백 톤이 넘는다. 그 고래가 새우를 먹고 산다 하면, 하, 그거 참 이게 믿기지질 않니. 아, 그 큰 고기가 무슨 무슨 큰 상어나 하나 꿀떡 생키든지 아, 이렇게 하지 새우를 도대체 몇 마리나 먹냐. 그래서 제가 하도 궁금해서 어, 유튜브 영상에서 찾아봤더니 고래가 새우를 먹는 것이 이렇게 사진에 찍혔어요. 새우떼가 멀리서 보니까 새우떼가 엄청 수십만 마리의 새우떼가 몰려 뭉쳐 있어요. 고래가 가가지고 입을 딱 벌리니까 숨을 쉬니까 물살이 싹 오니까 저절로 자동으로 새우떼들이 고래 목구멍으로 다 넘어가고 있어요.
아, 대단합니다. 뭐 씹을 것도 없어. 그냥 다 넘어가 버려. 삼켜버려. 그럼 어디서 이런 새우가 많이 나오냐? <clears throat> 그 새우 조그마한 것에서 알을 적게는 천오백 개, 많게는 만 오천 개를 깐다. 하나님께서 이 고래를 먹이 살리려고 했는지 먹이 사슬을 줘가지고 조그마한 새우 한 마리에서 만 오천 마리 알을 까니까 에, 새우 한 열 마리가 알을 까면 아마 고래 한 끼 식사는 되지 않겠는가. 그러니까 별것이 엄청난 숫자로 먹을 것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새우 떼를 엄청나게. 그래서 제가 우리나라에서도 서해안에서 새우가 많이 잡힌대. 그러니까 지난번 뉴스를 보니까 그 어디 서해안 어디, 어느, 어디 지역입니까? 한쪽 서해안 전체가 아니고 거기서 일 년에 새우가 천이백 톤을 생산하는, 천이백. 어디서 이렇게 새우를 많이 갖고 오는지 천이백 톤. 예, 우리 사람들은 어쩌다가 바다에 가서 새우 오늘 때 오면은 막 살려고 줄로 늘어섰어. 살려. 일 톤이면은 자동차 적어도 한 열 대에다나 실어야 <laughs> 그게 일 톤인데 그게 천이백 톤. 그러니까 우리 승용차 한 만 이천 대에다 실을 만큼의, 그것도 가득 실을 만큼의 새우가 서해안 어느, 어디입니까? 그 서천 후에 어디든가 새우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렇게 잡은다. 하나님께서 먹을 것을 얼마나 주셨는지 하여튼 신비스러운 것입니다. 그런다고 해서 새우를 누가 사람이 가서 키우는 것도 아니고 그냥 하나님께서 키워주십니다. 이렇게 해서 많은 피조물이 있지만 그 피조물보다는 사람에게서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이시고 그 피조물은 다 그 대신 사람에게 주셨다는 겁니다. 네가 먹든지 뭐 비빌, 비비를 먹든지 생으로 먹든지 하여튼 네 것이다. 아, 그러면 가면은 막 회로 쳐서 먹고 매운탕도 해서 먹고 하여튼 그건 네 맘이요. 아, 근데 다 공짜요, 공짜.
공짜. 어부들이 언제나 보니까 삼치잡이 어부를 봤어요. 삼치잡이는 삼치잡이 하는 그 사람들의 일당이, 아니, 저 월, 월급, 월급이 얼마인지 압니까? 한 달 월급이 일억이랍니다. 연봉이 아니고, 우리는 연봉이 일억만 돼도 하, 뭔 놈의 돈을 이렇게 많이 받냐는데, 그 사람들은 한 달 월급이 일억이 돼. 또 오늘 오후부터 또 삼치잡이로 <laughs> 나가실란가 모르겠어요. 아, 근데 그 삼치를 잡는 걸 보니까 장화를 신고 이 삼치를 받아 삼치떼들이 그냥 막 깔따구 때 어떻게 삼치떼가 밑에다가 배들이 가서 저 바다 밑에다가 그물을 치누면, 그래서 그물을 적어도 막 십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씩 이렇게 높게 쳐놔서 배들이 그 원에 삼치가 노르면 살살살살 이렇게 들어갖고 완전히 그냥 모리식으로 해갖고 그 삼치에 수백 마리, 한 마리에 그냥 수천 마리 되는 삼치들이, 수천만 원 되는 삼치들이 그냥 가득히 차 있다. 그래서 사람이 두 번 놀른데 월급이 일억다 한 게 놀래고, 하나는 삼치값이 엄청 비싸다고 하는 것에도 두 번 놀랜다. 그렇게 먹을 것을 많이 주시더라고요. 먹을 것. 엄청. 이러는 사람들이 수십, 수백 명인데 한 사람한테 일억씩을 주어도 다 <laughs> 벌이가 될 정도로 하나님께서 그렇게 많은 삼치를 주셨다는 거예요. 그렇게 많은 피조물을 우리 인간에게 주었지, 그렇게 많이 잡아왔는데 그 어부가 하나님한테 바다에서 잡아가니까 하나님 이 돈 받으시오고 주는 어부가 한 사람도 없어. 아, 자기들이 잘 잡아왔다고지. 하나님은 모든 것이 다 무료예요. 너희들이 잡아갈 만큼 잡아가면 다 네 것이다. 나한테 돈 안 내. 너희 내려면 교회 가서 십일조나 내라. 아마 그러시는 것 같아요. 에덴 동산에서 우리 하나님은 이십사 시간 만나주셨습니다. 이런 사랑관계가 있는데 어느 날 아담의 배신을 받습니다. 그래서 쫓겨납니다. 쫓겨나면 끝나는 것인데 하나님은 못 잊어서 찾아오셔가지고 무화과 잎으로 입던 옷을 가죽 옷으로 바꿔주십니다. 하여튼 우리 하나님은 속도 좋으셔. 어. 야, 너 그 무화과 가지고 하루나 가겠냐? 아이고, 가죽 양을 잡아서 가죽 옷을, 옷을 입혀줍니다.
아담의 아들 가인이 살인죄를 지었습니다. 세상에 그것도 자기 동생을 그래서 쫓아내고, 그런데도 하나님은 찾아오셔서 이렇게 하십니다. 범죄한 가인을 찾아오셔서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칠 배나 받으랴. 가인을 막 저게 저 사람이냐? 요즘 텔레비 보면 뭐 사람도 못된 것들을 날마다 시간마다 내놔. 뭐 누구를 쳐 죽였다든지. 그건 좀 안 내놓으면 좋겠어. 내놓을 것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예, 효자동교회 십일월 오일날 기도원 옆에서 온다. 이런 거 얼마나 내면 좋겠어. <laughs> 맨 뭐 이렇게 잡아가는 것만, 이런 것만 내고 있어요. <clears throat> 노아 시대에는 하나님이 다 쓸어버렸는데도 그래도 얼마나 기다리냐? 백이십 년을 기다렸어요. 돌아와라, 돌아와라. 문 열어놓고 기다릴 테니 돌아와라, 돌아와라. 돌아오면 묻지도 않으니까 돌아오라, 돌아오라. 백이십 년을 하나님께서. 맞죠? 옛날 케이비에스에서 밤에 두 시에 일어나서 잠 앉아 들어봤더니 사람을 찾는 게 있어. 엄마가 나와가지고 딸이 중학교 삼 학년 뒤 가출을 샀나. 엄마가 딸아 돌아, 돌아만 와라. 아무것도 묻지 않을게 돌아만. 이렇게 써갖고 있더라고. 그 딸 돌아갔는가 물어보세요. <laughs> 이게 사나이. 전에는 그냥 다리 몽생이를 그냥 부러뜨린다고 하면서 때려서 나갔는데 마치 이 가인처럼 엄마가 와서 울면서 아가 돌아만 와라. 아무것도 묻지 않겠다. 묻지 않는 것이 하나님은 가인에게 와서 하나님 사람들이 나를 쳐 죽이려고 합니다. 저런 놈이 어디가 있냐. 지 동생을 쳐 죽인 놈이 어디가 있냐. 나를 패 죽이려고 하니까 어떻게 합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려 가인을 죽인 자는 표를 칠 배나 더 받게 하겠다. 하나님 속도 없고 노아 홍수 때 쓸어버린데 백이십 년을 기다려. 우리가 이런 거 보면 한정없죠. 결국은 선지자 보내고 선지자 죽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 얼마나 힘듭니까? 하나님 말씀을 하면은 갖다 그냥 옥에 가둬버리고 웅덩이 다 받쳐버리고 그냥 위협을 하고 하나님 다 도저히 못 살겠습니다.
결국은 독생자까지 보내주셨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이하 말씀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다. 독생자까지 보내주셨다. 오늘 말씀에 보면 오 절, 오늘 출애굽기 오 장 일 절에 보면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바로의 입 압정에 처해 있는 백성들을 출애굽하겠다고 하는 목적을, 목적은 절기를 지키게 하겠다. 바로에게 이르러 우리가 사흘길쯤 갔다가 사흘길쯤 갔다 하나님께 예배 드리고 드릴 테니까 보내주세요. 왕 허락 없이는 가다가 다 막자니 경찰이 나와서 막고. <laughs> 네, 안 보내주. 이 절기가 뭡니까? 곧 예배입니다. 안식일 예배는 일주일에 하루 드린다면 절기는 일주일 동안 내내 드리는 것이 바로 절기입니다. 기독교 예배의 본질적인 특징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는 곧 하나님이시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니다. 이렇게 고백한 베드로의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이신 증거들이 성경에 고스란히 나와 있습니다. 탄생에서부터 죽음과 재림, 승천과 재림식까지 모두가 다 이분은 하나님이시다. 탄생할 때부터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 보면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날 때부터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아니고는 어떻게 동정녀에게서 날 수가 있습니까? 그가 자라면서 생애 때도 키가 자라고 지혜가 자란다고 했습니다. 그가 죽었을 때도 그는 우리 죽을 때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 절 이하 말씀 보면 무덤이 열리며 오십이 절에 보면 무덤이 열리며 자던 성도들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예수의 부활 후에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니라. 예수님이 부활할 때, 예수님이 죽으실 때 무덤이 열리고 무덤이 열려서 다 일어나서 걸어다니다가 예수님 부활 후에 많은 사람들한테 나 개똥이요 사는 사람이 즐거보고 다 도망. 네?
막 어떤 사람이 그래요. 초상 났을 때 울어야 울고 너무 슬퍼서 어, 일어났다면 산 사람이 기절이 죽는데요. <laughs> 근데 아, 예수님 부활하실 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부활하셨다. 그게 죽은 자들이 와서 증거합니다. 나도 예수님 부활할 때 같이 살아난 사람이다. 나 홍길동이요. 나, 나 영순이요. 나 누구요. 문재인이요. <laughs> 이렇게 죽었다 살았다. 아마 예수님 노무현이 안 나오는 거 물어보세요. 그렇게 하나님인 것을 보여줬다는 겁니다. 그리고 승천하시고 재림하시겠다고 하였습니다. 다시 오겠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 보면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라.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들으시고 하신 말씀이 교회를 세우셔서 교회를 통하여 역사하시겠다고 하신 것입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기 때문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이십삼 절 말씀 보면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한번 같이 보실까요? 시작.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다. 하나님은 교회 안에서 말씀하시고 예배자는 응답하는 형태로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예배를 잘 보면요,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우리가 응답한다. 근데 예배를 통해서 또 우리가 하나님께 말하고 하나님이 응답하는 것이다. 서로 동등된 관계죠. 어제 문재인 대통령이 역사상 처음 발언 하나 있어요. 한미일 동맹만 아니라 중국도 중요하다. 그 말을 나 처음 들어봤어요. 중국도 미국과 같이 같이 동반자 관계한다. 아, 막 미국 대통령 와가지고 뭐라고 할란가 그랬어요. 아, 그러니까 사실 그 말이 맞더라고요. 아, 저도 미처 생각을 못했는데 보니까 아, 중국이 전쟁을 안 해야 우리나라가 평화가 오죠. 중국을 옛날 육이오는 소련이 쑤셔놔가지고 전쟁 났는데 이제 중국이 야, 야 우리가 다 대줄 테니까 한 방 쏴.
이봐요. 큰일 나잖아. 이게 동반자, 에, 에, 군사적인 동, 동반자 관계. 중국도 하다 볼 수밖에 없는 것이 전쟁을 앞으로 못해요, 중국이. 중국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백만 명 이상 사는데 북한에서 원자폭탄 딱 둬서 중국 사람 한 만 명 죽었다. 그러면 막 중국 사람들이 만세 부르고 있습니까? 예? 못 쓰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가 제가 봤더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험을 들어주셨어요. 안전보험을. 중국 사람 끌어와 가지고 어, 절대 북한에서 선제공격 못 온다. 이게 보험이 있더라고요. 선제공격 저 인사동에다 서울 인사 한방 떠면 거기가 중국 사람이 얼마나 많이 사는데 날마다 실어 날려서 중국 공항에 들어가면 중국 사람들이 아이고 중화민국 만세 부르고 있습니까? 아, 백성들이 다 일어나서 우리 백성을 누가 죽였냐? 어, 그 힘들어서 거기 가서 먹고 먹고 살라고 갔는데 거기 가서 죽다니 아이고야. 그 북한 저 김정일이라는 놈 가서 때리잡자 그럴 거 아닙니까? <laughs> 우리가 보면 하나님, 하나님께서 예배를 받으시지만 하나님께서, 그래서 우리가 예배 순서를 보면 하나님이 하나님께 드리는 순서, 하나님께서 받는 순서 있어요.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 드리죠. 찬송도 하나님께 드리죠. 또 말씀도 하나님 받는 것은 말씀을 받죠. 헌금도 하나님께 드리죠. 축도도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하시죠. 이 미국 사람, 미군들은요, 자기들 이렇게 훈련할 때 오면, 저는 안 봤는데 그런 소리 본 사람이, 이 사람들은요 훈련 받다가 주일날 되면 가기 바쁘지 아니야. 그에 보면 축도 시간 맞춰서 간대야. 축도 끝나면 안 되니까 가서 하나님한테 복 받고 해야지. 그 사람들도 복을 좋아하더라고요. 복 안 좋아하는 사람 없는 것 같아. 그냥 축도 끝나기 전에 가요. 우리나라 사람은 축도를 하면 나가버려요. 아, <laughs> 그게 탄다는 거예요. 아, 축도 없이 나가면 그냥 일 분을 못 참아서 빨리 나가버린 사람. 미국 사람들은 축도를, 축도는 받아야 한다. 이거 축도는. <laughs> 그렇게 해서, 아, 신앙 형태가 틀리죠. 하나님이 축복하시는데 그거 받으러 가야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찬송을 하는 게 드리는 거예요. 주고받고 주고받고. 이게 예배예요. 우상은 뭡니까? 우상은 받으면 가. 주는 것이 한 개도 없어요. 성경에 심지어 아들까지도 갖고 그래야 지글지글 불에다 태워 몰록신에게 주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런 걸 보면 우리가 이 예배란 것이 첫째로 주인이 바뀌는 것이다. 이게 예배. 전에는 우상이 주인이었어요. 우리나라가 백삼십삼 년 전에 복음이 들어왔어요. 그때 사람들이 누가 주인입니까? 미신, 우상, 점쟁이, 이것들이 다 주인이에요. 우상 앞에 가서 싹싹 빕니다. 어. 또 미신 막 바위돌에서 가서 빕니다. 근데 우리가 복음을 받아 예수 믿으니까 주인이 바뀌었어. 아니야, 우상 그건 눈이 있어도 보지도 못하고 코가 있어도 냄새도 못 맡고 입이 있어도 말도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것들한테 우리가 모두 예배드려? 살아 역사하신 하나님께 예배드리자. 할렐루야. 우리 살아계신 하나님께 주인이 바뀌었다는 겁니다. 주인. 그래서 오늘 말씀 보면 출애굽하면서 모세가 가서 예배를 드리게 해라고요. 사혈결정 가서. 여러분 성경을 잘 읽어보면요, 유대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번도 우리를 출애굽시키려고 한 적이 없어요. 기도도 않고 그런 말도 없었어요. 그 인구가 길으면 많으면 보통 삼백만 명, 많으면 사백만 명이란데 그들은 애굽에 사는 것이 좋아. 비록 몸은 고단하지만 여기가 좋사오니. 왜냐하면 그 당시 애굽은 세계적인 강대국이에요. 일 등 국가예요. 많은 나라 사람들이 나도 애굽에 가서 영주권 하나 땄으면, 시민권 하나 땄으면, 이게 세상 사람들의 그 선망의 대상이 애굽이요. 근데 거기 사는데 뭐더러 저 어디 광야로 뭐 끌어내려고 한 번도 그 사람들은 기도한 적도 없어요. 그냥 전적으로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가운데 이루어지고. 어찌 제가 어릴 때 중학교 다닐 때 그 미국 이제 미국에 중학교 다닐 육십 년대니까 참 가난하게 살지 않습니까? 친구 중에서 미국에 친, 친척이 하나 산다고 그렇게 부럽게 보여. 예? 하, 우리 우리 저 어, 삼촌이 미국 살아. 뭐, 그냥 뭐 판사 아들보다도 더 부럽게 보여. 사실이 미국에는 먹을 것도 많고 그냥 막 자동차도 타고 다닌다고, 우리는 자동차가 구경도 못 하잖아요. 미국은 뭐 테레비도 있다고, 테레비가 무엇이냐 했더니 막 뭐 거기서 막 영화같이 돌아왔는데 틀으면 미국을 한번 선망해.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미국에 갈 돈이 없으니까 배를 밀항해가지고 책까지 나왔어. 나는 이렇게 밀항해가지고, 제가 그 책을 다 읽어봤어요. 이렇게 해서 뭐 사십 일을 걸렸는데 미국 가서 어떤 때는 쓰레기통에 들어가서 있기도 하고 어떤 때는 주방에 들어가 있기도 하고, 사람들이 뭐 물어보면 그냥 가서 밤에 살살 가서 먹을 거 가서 갖다 놓고, 예, 생지같이 가서 어, 예, 먹고, 아, 그렇게 해서 잡혔다면 갖다 잘못하면 바다에다 빠져버리면 큰일 나니까. 아, 그렇게 해서 밀항해가지고 이렇게 미국을 갔어요. 미국으로 이민 간 사람들의 평생 소원이 뭐, 뭐냐 했더니 내 평생 소원은 영주권 받게 해주세요. 그, 그, 근데 뭐더러 출애굽, 애굽에서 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려고 했어요. 기도, 우리 하나님 우리를 출애굽시켜 주시오. 그 없어요. 하나님이 전적으로 그 길을 뭐냐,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이하 말씀 보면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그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서 사백 년 전에 요셉을 보내서 총리, 이게 말이나 됩니까? 예? 종살이 하던 감옥에서 요셉의 이력서가 뭔지 알아요? 종살이 삼 년, 감옥생활, 아, 종살이 십 년, 감옥생활 삼 년. 이게 요셉의 이력서요. 어느 날 하루아침에 그냥 나오더니 총리가 돼. 이것은 사람으로서는 이해가 안 돼요. 오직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끌어들이기 위해서, 애굽으로 끌어들이기 위해서 야곱을 보내셨어요. 왜 하나님은 그 나라, 그렇게 다른 나라도 있는데 해필이면 애굽으로 끌어들이겠냐? 애굽은 이방인들하고 절대 결혼을 하지 않습니다. 강대국의 자기들이 자존심 있는데 저거 소수민족 저들하고 결혼 못해. 그러니까 사백 년 동안 순수 혈통을 지킬 수 있게 됐다. 노예로 살아도 건들질 아니 이방인. 그래서 하나님의 혈통을 지킬 수고 사백 년 동안 큰 민족을, 백성을 이루을 곳이 애굽이 하나님께서 고리 보내신 겁니다. 절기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예배입니다. 우리 십일월 달에는 추수감사절기가 있습니다. 추수감사절은 하나님께 감사하는 축제를 드립니다. 대대적으로 축제를 드리는 교회들도 있지만 우리 교회도 교회 형편에 따라 추수감사절 찬양 축제를 준비하여 드리곤 합니다. 금년에도 찬양 축제를 교구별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 축제는 당연히 하나님께 감사하는 일이어야 합니다. 우리가 자녀가 잘 되는 것도 감사한 일입니다. 사업이 잘 되는 것도 감사한 일입니다. 직장에서 승진하는 것도, 신앙생활 할 수 있게 교회를 세워주신 것, 우리가 보면 모두가 다 감사한 일이 넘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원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택한 백성으로서 천국 시민으로서의 주님께 경배하고 감사하며 주를 따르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니다.